농업회사법인 주식회사 천년주가. 남원의 막걸리는 10개가 넘게 소개하는 것 같고, 천년주가의 막걸리가 그 중에 거의 한 60, 70% 차지하는 것 같습니다. 근데 맛이 비슷비슷합니다. 역시나 빠르게 넘어가 볼게요. 제품명은 맛있는 막걸리고 내용량은 750, 식품유형은 탁주예요. 에탄올 함량은 6%, 원재료 및 함량을 보면 정제수, 쌀이 외국산이 들어갔는데 12.60% 들어갑니다. 그 다음에 밀입국 외국산 3.15%, 물엿, 효모, 정제효소, 구연산, 젖산, 올리고당, 아스파탐. 거의 비슷합니다. 퍼센트만 살짝 살짝씩 달라요. 유통기한도 역시나 30일 똑같고요. 이 제품은 지금 제조한 지 15일, 보름이 지난 상태입니다. 업소명 및 소재지는 농업회사법인 주식회사 천년주가 전북 남원시에 위치하고 있고요. 가격은 마트 가격 1,300원이었습니다. 뭐 비슷비슷한 가격이에요. 다. 맛을 좀 볼게요. 저는 이 천년주가 막걸리를 계속 마셔보면서 그런 생각이 들어요. 제가 성의가 없는 게 아니라 약간 좀 제살 깎아먹기 아닌가. 그냥 비슷한 재료, 거의 같은 재료에 이름만 다르고 종류만 많이. 이유를 모르겠습니다. 물어보기도 겁나요. 자, 따르는 느낌 또한 뭐 비슷, 거의 하얀색의 느낌에 탄산은 많이 강하지 않고, 돌려보면 역시나 탁도가 강하진 않고 그냥 가볍게 흘러내리는 굉장히 맑은 유. 냄새를 맡아보면 달달한 냄새가 나는데 이거 살짝 미장원에 다녀왔습니다. 이해할 수가 없어. 이거는 이제 단맛이 강하지 않아요. 근데 냄새가 계속 빠마약 냄새가 살짝살짝씩 납니다. 그래서 저 개인적인 취향으로는 조금 거북스러워요. 요 미장원 냄새, 빠마약 냄새 같은 거하고 이게 신맛이 강하거든요. 신맛하고 그냥 확 섞여 가지고 둘이 콜라보를 해가지고 그냥 확 치고 올라옵니다. 그 미장원 빠마약에 약간 좀 시큼하면서 뭐 그런 냄새가 이 신맛하고 너무 잘 뭉쳐져서 그게 강하게 와요. 어우, 저는 이거 그닥 취향이 아닙니다. 전혀. 자, 이거 별점을 그냥 바로 줘볼게요. 신맛은 3이에요. 신맛은 3이고 단맛은 거의 없습니다. 이거 오랜만에 제가 단맛 0.5 줍니다. 신맛은 3이고 단맛은 0.5. 그 다음에 탄산은 1. 약간 자글자글한 탄산이 1이 있고, 그 다음에 바디감도 가볍습니다. 바디감 1.
근데 맑은 느낌에 거의 조금 더 묽다는 느낌에 가까울 정도로 맑아요. 그 쌀에서 오는 은은한 단맛 이런 것도 사실 느껴지진 않아요. 그냥 좀 신맛이 너무 강합니다. 거기에 탄산, 거기다가 냄새가 조금 좀 자극적이에요. 그런 맛입니다. 기본적으로 다른 천년주가 막걸리하고는 조금 맛은 다른데, 거창하게 땡기네 맛있는 생막걸리, 생생막걸리 150m 천연 암반수로 빚은 뭐 이렇게 돼 있는데, 시원하고 맑은 느낌? 약간 좀 묽은 듯한 그런 거는 150m 천연 암반수를 잘 활용한 것 같은 맛이긴 합니다. 자, 이상 오늘은 여기서 끝. 더 이상 제가 코멘트를 하는 건 큰 의미가 없는 것 같고, 별점을 참고로 해서 막걸리를 고르시는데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